다 같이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부르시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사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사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멘. 우리 구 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더 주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이 순종이라는 것에 대하여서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사무엘상 어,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 내용은 그런 거예요. 이제 아말렉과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전쟁을 할 때 그 전쟁 가운데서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 왕이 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진멸하라, 거기 있는 걸 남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제 남긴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크게 후회하시고 또 그 일로 이제 사무엘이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라는 그 내용의 말씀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어, 우리가 이게 순종이라는 것은요, 이게 순종은 다 하려고 해요. 근데 순종은 다 하려고 하는데, 어, 그러니까 문제가 있죠. 정말 중요한 문제가 있는데, 음, 그건 뭐냐면 내가 원할 때만 우리가 순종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을 때만 우리는 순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우리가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야겠죠.
근데 내가 하고 싶을 때는 사랑해요. 내가 원할 때는 용서하며 살아가요. 근데 내가 하고 싶지 않을 때, 내가 원하지 않을 때는 어, 사랑하지 않고 용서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살아가는 거예요. 어, 내가 보기에 좋은 것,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내가 하기에 편할 때는요, 우리는 순종이 잘 돼요. 어, 순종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되는 거예요. 그때는. 그런데 어, 내가 원하지 않을 때, 정말 내가 하고 싶지 않을 때, 그럴 때 순종하는 것이 매우 어렵겠죠. 그것이 가장 힘들다. 어, 오늘 이 사울 왕도 마찬가지였어요. 사울 왕이 순종을 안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싸웠고 전쟁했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해요. 다 하는데 뭐 하냐면은요, 자기가 원할 때, 자기가 원하는 것만, 자기가 하고 싶은 것에 있어서만 이제 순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무엘상 십오 장 오늘 읽었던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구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 어, 이 좋은 것과 하찮은 것이라는 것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좋은 것은 남기고 어, 어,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것은 남겼고 또 하찮은 것은 이게 진멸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 좋은 것과 하찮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것, 그것을 고를 수 있는 권한은 사울에게 있는 것이 아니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좋다라고 여기시는 것은요, 그게 좋은 것이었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은 그거는 좋은 것이 아닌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좋은 것과 하찮은 것을 사울이 정하는 게 아닌데, 누가 그것을 결정하고 선택했냐면 이제 사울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좋은 것에 있어서는 그걸 남겨요. 그런데 하찮은 것에 있어서는 그것을 진멸하는 일을 하는 거죠. 어, 순종하기에 좋은 일에 있어서는요, 이렇게 순종을 하는 거예요. 내가 보기에 좋은 것에 있어서는 순종이 돼요. 그런데 내가 보기에 하찮게 여기는 일, 좋지 않은 일에 대해서는 이렇게 순종하지 않는 것이죠.
어, 용서해야 할 사람, 어, 우리가 사랑해야 할 사람을 어, 결정하는 데 있어서 누가 하냐면요, 어느 때 뭔가 보면은 내가 하고 있는 거예요. 어, 내가 사랑할 만한 사람을 사랑하고요, 내가 용서할 만한 사람을 용서하는 거예요. 그 기준이 하나님 앞에 서 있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행해야 되잖아요. 근데 어느 땐가 이렇게 자세히 보면요, 내시 나를 돌아보면은 그 기준이 나에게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이 정도 되면은 용서해야지. 내가 이 정도 됐으면은 그래 사랑해야지. 그러니까 그거를 누가 결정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결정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 정도까지 참아줬고 이 정도까지 봐줬으니까 아, 이제는 용서해야겠다. 그래서 내가 그것을 결정하는 거죠. 하나님의 일과 하찮은 일을요, 누가 결정하냐면 내가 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좀 중요하니까 이거는 해야지. 아, 이거는 좀 그래도 미뤄도 되겠다. 하지 않아도 괜찮겠다 라고 여기는 것을요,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어, 말씀 앞에서 하나님이 상관이 없죠. 어느 땐가 보면요, 그 일의 순서를 누가 결정하냐면 내가 결정하고 있는 거예요. 가만히 보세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의 일과 중에서도요, 하나님의 일, 정말 중요하게 해야 할 일과 아닌 일을 그러니까 누가 정하고 있냐 보면 그러니까 내가 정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여쭙는 것이 아니라 어느 땐가 그것을 내가 우선순위를 정하면서 아, 이거는 좀 중요하니까 이거는 해야지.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안 해도 상관없겠다 라고 하며 그것을 정하는 거죠. 사랑해야 할 일과 용서해야 할 일을 어, 내가 오늘 하루 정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어쩌면 그것들을 순종하는 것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라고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결정해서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내가 다 정하는 그런 것들, 어쩌면은 그런 순종에 대하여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오늘 읽었던 말씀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인데 우리 십일 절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 내가 사울 왕을 세운 것을 후회한다. 예, 후회한다. 이 후회는 그냥 마음이 아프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적 후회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괴로워하시는 그 마음을 표현하는데 왜냐하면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니까 이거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사울이 모든 일에 대해서 다 순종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순종했던 것이 사실 어떻게 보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은 순종했던 부분들이 더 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것을 불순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순종하지 않았어. 그래서 내 마음이 너무 괴로워, 너무 아파라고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고, 그 일로 인하여 사무엘이 애통하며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중보하며 부르짖는 그 기도가 오늘의 내용인 거죠. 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여태까지 뭐 구십구 퍼센트 순종했으니까 뭐 일 퍼센트 하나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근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의 순종은요, 내가 원하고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열심히 순종한 거, 다 한 거, 내 마음에 맞아서 다 하는 거, 그거는 그거 갖고 하나님이 잘했다라고 하진 않으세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내 마음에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그 일을 행하며 나아가는 자리들이 점점 많아지고, 또 그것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것을 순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이렇게 예배 시간을 정해요? 그러니까 예배 기도 시간을 정하고, 왜 우리가 그렇게 우리가 마-, 원해, 내가 원할 때, 내가 하고 싶을 때 기도하고, 내가 원할 때 예배하면 편하잖아요. 그럼 여러분 잘할 것 같잖아요. 예배 시간도 안 빠질 수도 있고, 기도 시간도 안 거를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을 때, 내가 원할 때 굳이 시간을 정해서 장소를 정해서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요, 얼마든지 편하게 잘할 수 있죠. 근데 마음은 편해요. 육신은 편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뭐가 안 되냐면 순종의 훈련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내가 맞지 않더라도, 내가 안 될 때라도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그 나의 그 안됨을, 내가 원함을이라 하더라도요, 다른 것을 원한다 하더라도 그 나의 소욕을 죽이고 하나님께 맞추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가는 그 훈련이 되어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시간을 정해요. 장소를 정하기도 해요. 그것이 너무 형식적이다, 뭐 의무적이다, 아니에요. 그렇지는 않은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해요. 우리가 얼마나 쓰러지고 넘어지기 쉬운 존재. 우리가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그런 안전장치가 없다면 우리는요, 얼마든지 자유롭게 원하는 대로, 그러니까 그 기준과 질서가 없으면요, 우리는 충분히 방종할 수 있는 존재들인 거예요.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또 그 훈련을 해가며 하나님을 섬기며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해가는 거예요. 오늘 하루 이렇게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내가 하는 순종은 어떤가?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는 일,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 일들은 어떤 모습인가? 여러분, 정말로 내가 마음에 안 맞고 어렵고 힘든데 순종하면 너무 좋겠죠. 감사한 일인 거예요. 우리가 그런 순종을 해간다면요, 어, 정말로 하나님 앞에 또한 감사하며 또, 또 그 모든 일들 가운데 또 기도하며 잘 해나가면 돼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면 내가 원할 때만, 내가 필요할 때만, 내가 하고 싶을 때만 하나님을 위하여 했다면 우리는 그 자리에서 회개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으로 나아가야겠죠. 여러분, 예수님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렇죠? 음, 예수님을 사랑하듯이 우리가 서로를 사랑해야 한대요. 이건 맞는 거예요. 오늘 내 배우자를 향하여서, 내 자녀를 향하여서, 오늘 이웃을 향하여서요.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어야 하냐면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듯이요, 사랑하는 거예요. 아, 내 앞에 있는 게 단지 내 배우자고 내 자녀고 내 이웃이 아니라 아, 예수님이 함께하는 거죠. 내가 예수님을 대하듯이 그렇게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그게 돼요. 오늘은 예수님처럼 사랑해요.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을요, 예수님처럼 그렇게 사랑하는 거예요. 섬기며 되는데 내일은요, 원수가 되는 거예요. 내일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어제는 그렇게 예수님처럼 대했는데 오늘은 원수처럼 대하는 거예요. 마음이 싹 바뀌어가지고요. 그러니까 그냥 배우자도 아니에요. 자녀도 아닌 거예요. 내 사랑해야 할 이웃도 아니에요. 그것보다 더 못한 원수가 되어 있기도 하는 거예요. 그처럼 대하는 거죠. 근데 그 기준과 그것을 누가 정하느냐 하면 내가 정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되더라도 그 상황과 환경이 어렵다 하더라도요. 어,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그것을 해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않을 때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늘 나를 따라서 바뀌고 가는 거죠. 순종해야 할 그 일들이요. 오늘 하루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저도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시인하고 회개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을 해 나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어, 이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어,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계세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존재하시는 분은 아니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존재하진 않으세요. 근데 이게 다른 거죠. 솔직히 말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존재해야 할 존, 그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바뀌어 있어요. 어느 땐가 보면요, 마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서 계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더 사랑하고요. 하나님이 막 선물처럼 은혜를 주시기도 하고요. 하나님이 그냥 참아주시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느 땐가 이게 역전이 돼 있어요. 바뀌어 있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서 존재하시는 것처럼 여기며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어느 땐가 그래요. 그러니까 부모가, 부모가 그러니까 자녀를 위하여서 존재하는 사람들은 아닌 거죠, 사실. 그렇죠. 근데 부모가 자녀를 위하여 살아주긴 해요. 왜냐하면 더 많이 사랑하니까. 그러니까 더 많이 아끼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이 마음에서요, 더 애틋함이 있고 이 짜릿짜릿함이 있으니까요, 그 자녀를 위하여서 그렇게 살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왜 그렇게 해야 돼요? 안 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근데 부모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자녀가요, 자, 어느 땐가 그렇게, 아, 부모는 당연히 나를 위하여, 어, 나를 위해 살아주는구나, 그러니까 나를 위해 있구나라고 여기면서요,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가면은 안 되겠죠. 그건 잘못된 거예요. 예, 그 당연한 게 어디 있는 거예요? 부모가 더 사랑하니까, 그러니까 더 위하니까 그렇게 해주는 거죠. 근데 그것을 마치 당연한 것처럼, 어, 부모는 당연히 나를 위해서 이 시간대면 나를 섬겨야 되고, 나한테 해줘야 되고, 어, 나를 위해서 이 시간은 당연히 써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여기면은 그거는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할 때도 그럴 때가 있다. 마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있어야 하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거 다 해줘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여기며 살아갈 수도 있는데, 그거는 아닌 거죠. 어, 성경의 대로, 말씀대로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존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고 하나님을 위하여서 우리가 존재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면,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간다면요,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마음에 맞지 않는데, 원하지 않는데도 순종해야 할 그 일들이요, 억지로 힘들게 어렵게 해나가는 일이 될 거예요. 근데 오늘 하루, 아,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서 오늘도 마치 살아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해주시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것만큼 감사, 하나님이 어떤 존재신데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들어오시고 가장 부족하고 질그릇같이 무너지기 쉬운 내 인생 속에서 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되고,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셔야 되고, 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돼요? 그러지 않아도 되잖아요. 내가 뭐라고 하찮은 나를 위하여서 왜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거예요? 왜 오늘 내가 걸어가는 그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왜 하나님이 동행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얼마나 바쁘세요? 하나님처럼 바쁜 존재가 어디 있겠어요? 근데 그분이 왜 나 같은 자를 사랑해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으면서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내가 오늘도 너를 사랑한다. 내가 오늘도 너와 함께한다라고 마치 그 간절히 막 구걸하듯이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만큼 우리는 사랑을 받고 있는 거죠. 오늘도 그 사랑을 안다면 오늘도 우리가 안 되지만 어렵죠. 내 마음에 맞지 않는 그 순종을 하는 것이 정말 힘들지만 우리는 그 사랑에 감사하며 오늘도 순종의 그 길을 걸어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 사랑을 마음에 담으십시오. 저도 그렇지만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며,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니까 오늘 하나님 내가 안 되더라도 내 마음에 맞지 않더라도 내가 원하지 않는 그 일이라 하더라도요, 하나님을 위하여서 오늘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 은혜가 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내가 원할 때만, 내가 하고 싶을 때만, 필요할 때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모든 일 가운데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잘 안 되고 어려울 순간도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또한 기억하며 그 사랑을 마음에 담아내고 그 사랑에 감사하며 또한 기도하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모든 삶과 관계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와 민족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총회와 병원과 몸된 제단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살아가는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원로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을 더욱 강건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병석에 있는 성도들, 군인간 청년들, 해외에 있는 성도들 가운데서도 주님 찾아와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와 동행하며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